책 읽고 간략하게 이제 뭐 느낀 점 이야기하시고, 이거 읽기 전에 생각하던 독학이랑 읽고 난 다음에 생각하게 독학에 대한 개념이 혹시 바뀐 게 있으신지, 뭐 없으시다면은 얘기 안 하셔도 되고, 그냥 제가 생각하는 독학은 이런 거다, 그냥 개인적인 생각을 좀 얘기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일단 뭐 첫 번째라서 제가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. 제 생각을. 저는 이 책을 아까 전에 은총님이랑 둘이서 잠깐 얘기했는데, 이 책 전에 이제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라고 야마구치슈가 쓴 책이 한 권 더 있어요. 이거 전에. 그 책이 좀 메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 책을 히트를 치면서 이 제목을 더 비슷하게 해서 다시 이 책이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책 보면서 좀 철학, 전 철학을 좋아해서 이 책을, 그 책을 읽게 됐고, 그 책 때문에 이 책을 읽게 됐는데, 그 호주에 이제 규리님은 잘 아시면 호주에서 좀 오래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일상하고 좀 멀어졌죠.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보내다가 혼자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니까 뭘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한국에 있을 때는 그런 생각을 좀 한 적이 없었어요. 왜냐면 뭐 주말에 항상 모임, 뭐 친구들 만나고 바쁘니까 항상 한국에서는 할 게 너무 많고 또. 근데 호주에 갔을 때는 그런 시간들이 공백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때 이제 이 전자책이라는 걸 이제 사서 아, 책을 읽어보자. 어차피 이 종이책은 구하기 힘들고 비싸고 하니까 거기는 또 이제 공간이니까 내가 많은 공간을 차지할 수 없기 때문에 전자책을 그때마다 이제 읽기 시작했었거든요. 그 책을 읽으면서 이제 그게 저한테는 독학이었던 것 같아요. 이 별 생각을 가지고 하지 않고 살았는데 책을 읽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지더라는 거죠. 지금은 이제 뭐 글도 쓰고 있는 중이고 책도 내긴 했는데, 어떻게 보면 호주에서 그렇게 혼자 책 읽는 시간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물론 이게 잘 된 건지 못 된 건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잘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대신에 뭐 책 읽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겨서 이게 잘 된 건가 싶기도 한데, 하여튼 뭐 나쁜 건 없는 것 같긴 해요. 왜냐하면 제 생각이 많아져서 그 생각을 글로 옮길 수 있는 것도 됐고, 그래서 책도 쓸 수 있었던 거고. 그래서 저는 독학의 계기가 결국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했나의 문제인데, 그 혼자 있는 시간은 책을 읽는 혼자서, 그게 어떻게 보면 저의 독학이라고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지금은 좀 더 발전돼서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쓰기랑 하고, 지금 이렇게 지금 모임 있잖아요. 이제 한국에 와서는 이제 독서 모임에 제가 좀 애착을 많이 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말하고 듣고 하는 과정까지, 그러니까 읽기, 쓰기, 듣기, 말하기가 이제 다 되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이게 사람이 뭔가 학습하는 과정 속에서 이 네 가지는 필수라고 보거든요. 어릴 때 이제 초등학교 때 교과서가 읽기, 말하기, 듣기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게 가장 기본적인 학습 방법이고, 인간은 그걸로 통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, 어떻게 보면은 그 과정을 이제 다 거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지금은 독서 모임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제 생각이 아닌 다른 사람 생각을 다 들, 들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저는 독학은 그렇게.
독학은 제가 생각했을 때 독학은 어쨌든 혼자 뭐 학습하고 뭐 공부를 한다든지 뭐 하는 건데 사실 그게 힘드니까 이제 뭐 이런 매개체를 찾게 되잖아요. 뭐 학원이든 뭐 이렇게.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활용해서 이제 더 깊게 그냥 이제 독학이 아니지. 그렇게 따지면 독학은 아닌데 이제 그렇게 해서 나의 어떤 그걸 찾고 이제 그걸 또 깊이 들어갈 수 있고 뭐 그런 느낌인 것 같고. 저도 책을 호주 가서 딱 읽게 됐어요.
아, 진짜?
그러니까 이게 호주가 문제가 아니라 혼자 있는 시간.
아, 그치, 그치.
그러니까 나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이 진짜 필요하다고 그때 딱 느꼈고, 그래야 나한테 좀 집중할 수 있고, 저도 그때 책 읽고, 저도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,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시간, 나의 시간을 이렇게 확보하는, 음, 혼자 있는 시간.
혼자 있는 시간. 저랑 좀 비슷하네.
그게, 맞아요. 그게 출발점이 아닌가, 독학에.
독학이 어떤 거다라고 이 책에서 명확하게 이거라고 정의 내린 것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.
예,
예, 왜냐하면 이 책은 뭔가 이 작가의 주관적인 생각도 있지만은 이 책 저 책을 많이 인용해서 뭔가 종합적으로 약간의 그 타이틀만 이렇게 뿌려놓은 것 같아서 조금 저는 내용이 조금 이게 무슨 말인지 하는 거는 조금 있었거든요.
어.
좀 복잡, 복잡했어요, 내용이.
예,
그래서 이, 이 내용을 다 이해하려면 저 책도 봐야 되고 이런 어려운 게 있어가지고 확실히 좋은 점은 읽어보고 싶은 책이 좀 더 많아졌고 그리고 독학, 저도 이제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다는 주의라서 공부에 대한 욕심도 많은데 근데 그게 잘 실천이 안 됐던 것 같아요.
예, 예.
왜냐면은 뭔가 좀 더 빠른 길이 없을까? 내가 이거 하고 있는 시간이 허비되진 않는가?
아, 그치, 그치. 맞아요.
만약에 다른 사람들은 더 정, 정보를 알고 있고 빨리 가는데 나만 좀 헤매고 있지 않나? 이런 생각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천도 잘 안 되고 내가 맞나 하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이게 결과가 없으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도 많이 있었는데 책도 보니까 그런 독학도 이제 전략이 필요하고 그거를 이제 헛되다고 생각하지 말고 언젠가는 이게 다 필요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종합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있다고 하니까 자신감이라던가 뭐 그런 게 좀 더 생겼던 것 같아요. 음.
조바심이 있으셨나 봐요.
네네.
뭔가 공부를 하면은 결과물이 빨리 나와야 된다.
왜냐면, 네, 뭔가 내가, 예, 뭔가 빙빙 돌아가는 건 아닌가, 아니면 남들은 다 저기 이렇게 고급 정보인데 나는 만약에 옛날 정보로 가- 하고 있으면 콧물 켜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아,
저는 이제 독학이란 게 저 개인적으로는 뭔가 이제 독학이 나의 어떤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나의 어떤 실력적인 부분, 또 내공적인 부분을 좀 채워줄 수 있는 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책을 읽으면서 좀 인상 깊었었던 거는 이 전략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는 게 느껴졌던 게 저는 이제 단순히 그냥 많은 책들을 그냥 읽으면 좋겠지라는 생각을 좀 했었다가 아, 내가 어떤 분야에서 어떤 테마에서 지적인 어떤 전투력을 발휘를 할 수 있는가, 내가 그런 것들도 조금 디테일하게 좀 생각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많이 들었었던 것 같고요.
예, 예.
저에게는 이제 어떤 이제 성장의 이제 중요한 어떤 계기나 방법이었는데, 어떤 부분에서 내가 좀 더 성장할 수 있을지, 어떤 부분에서 내가 더 어떤 지적인 생산을 이뤄낼 수 있을지, 그런 것들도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됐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이제 발제문에도 있지만 그 장르와 그 테마를 구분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테마를 조금 생각을 해볼까라는 걸 되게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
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, 약간 어렵더라고요.
아, 네.
이게 제 전공 분야에서 뭔가 하고 싶은 그런 건 또 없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약간 방향성이 모호해서 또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네.
고민 중이네요.
네네네네.
지금 그 고민하는 것 자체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
저는 그때 고민 자체도 하지 않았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네.
독학이라는 게 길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독학이라고 보거든요.
네.
그래서 좀 더 다 매력 있는 것 같긴 해요. 자기만의 길.
음, 음, 음,
누가 갔던 길을 가는 거는 쉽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답습이잖아요.
음,
물론 답습을 전혀 안 할 수는 없지만 결국은 누군가를 좀 본받더라도 결국은 자기 거를 가려면은 자기만의 독창적인 뭐 생각이 있어야 되거나 자기의 길 개척해야 되는 게 맞는데, 아까 이제 지혜님 얘기하신 것처럼 두려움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
왜? 내가 늦게 가는 거 아닌가.
음,
자기 혼자 뭐 고립하고 있으면 이게 맞는 길인지 아닌 길인지 잘 모르거든요. 주변에서도 분명히 말리고.
음,
자, 아까 전에 규리님 얘기하신 거 혼자만의 시간이 강제적으로 주어지잖아요.
네.
그러면은 그게 좋은 점이긴 해요.
음,
저도 호주에 갈 때 주변에서 아무 말이 없어. 왜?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.
아,
그러니까 내가 뭘 하고 있어도 틀리다 뭐 말리는 사람도 없고 뭐 잘못됐다 말하는 사람도 없고 잘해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런 영향을 안 받는 거죠. 근데 아까 지혜님이 고민하신 건 약간 그런 걸 수도 있겠다는 왜 사람과의 관계 속에 계속 있으 머물면서 이게 뭔가 공부를 하고 있으면 누군가가 야 그거 아니야. 야, 지금 그게 지금 시대 지난 거 아직도 그거 하고 있나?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불안하잖아요.
맞아.
누군가 나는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? 근데 나는 이게 좀 맞는 것 같긴 한데 누군가가 아니라고 얘기하면 길이 또 이렇게 바뀌고 하잖아요.
음.
근데 그때 뭔가 자기만의 주관이 있어야 되고 길을 뭔가 성과를 이뤄내려면 시간이 필요한데 계속 이렇게 흔들리면 이거 아무 쪽도 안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약간 그런 생각도.
근데 저도 이제 한국에 호주 가기 전에는 지혜님처럼 다 비교하고, 예, 그게 이제 뭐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거의 없어지기도 했고, 안 그러려고 제가 이제 노력을 하거든요.
그렇지, 그렇지. 어.
그러니까 그게 좀 변화된 부분인 것 같아요.
그렇다고 뭐 전부 다 일상을 벗어나서 뭐 어디 섬나라 갈 수도 없고.
그렇죠.
그거는 이해합니다. 지혜님 말씀 정말 이해하는 거는 저도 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가고 있는 게 틀린 게 아닌가에 대해서 의심을 너무 많이 해본 적도 있고 그래서 좀 공감이 되네요.
맞아요.